임금채권 상호 간의 우선순위와 다른 채권 간의 우선순위 어때? 이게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 반복되더라도 복습한다고 생각하고 자꾸 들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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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이제 보면 이제 그 임금채권 상호 간의 우선순위는 동순위가 원칙입니다. 물론 임금도 최우선 변제권을 있으면 최우선 우선한 건 당연하죠. 최우선 변제가 특별우선채권 배당받고 일반 임금채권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통상 임금채권은 아, 일, 통상 임금, 즉 최종 이 삼 년 삼월분에 해당되는 마지막 세 달치에 해당되는 최우선 변제금하고 마지막 연도에부터 최종 삼 년치에 해당되는 이제 그 퇴직급, 퇴직금을 갖다가 최우선 변제라 그런 거를 벗어나는 사 년치의 퇴직금, 사 개월을 초과, 사 개월 이후부터의 임금을 우리가 일반 임금이라고 하죠. 여기서 일반 임금 상호간의 우선순위는 동순위가 원칙이다. 그리고 다른 채권과의 우선순위는 어떻게 되냐? 이 부분은 이제 보면 근로자의 임금 채권 중 최우선 변제에 관한 규정입니다. 이거는 근로, 아, 기준법 삼십팔 조 이 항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근로자의 퇴직급여 보장법 십이 조 이 항입니다. 이 얘기를, 그리고 상법 사용인의 우선변제권 사백육십팔 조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왜 설-, 법정을 얘기하냐? 제가 확실하게 알고 여러분한테 설명시키고 있다는, 아, 증빙 자료로 대주기 위해서 제가 법정을 얘기하고, 여러분이 법정을 뭐 알아가지고 뭐 할 겁니까? 자, 근로자의 임금채권 중 최종 삼월분의 임금, 최종 삼 년간의 퇴직금, 또 재해보상금으로 수령한 금액 등은 최우선 변제금은 사용자의 총재산에 대해서 저당권 무책, 질권 저당권, 저당권 확정일자도 포함이 되는 겁니다. 아, 질권 저당권 등의 등이라는 게 그런 거죠. 등이. 전세권이라고 말하죠. 질권 저당권, 또 이 그 담보가 등기, 또 확정일자 등기된 임차권, 전세권 이런 거에 따라서 담보된 채권 등은 조세, 공과금 및 기타 다른 채권에 우선해 변제받을 권리가 있다. 최우선 변제는 아, 저당권 채권이라든가 조세 공과금에 대해서 우선에 변제받을 수 있는 특별우선 채권에서 배당 제차에서 이순위 배당받는다 그랬죠. 그러나 사용자 재산을 취득하기 전에 설정된 담보권은, 즉 전소유자의 채무자로 설정된 근저당권에 대해서는 그러지 않는다. 그러니까 전소유자의 근저당 설정하고는 뭐 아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이런 얘기죠. 이 얘기는 이 얘기. 이렇게 A 소유자로 있는 상태에서 근저당이 설정이 됐죠. 그리고 소유자가 B로 소, 소유자 변경이 됐죠. 그리고 나가지고 이 B를 상대로 하는 임금 최우선 변제.
금이라든가 B를 아, 그 해는 상속세, B가 납부할 증여세, 이런 당해세가 있다고 하더라도 있더라도 이 근저당권자가 설정 당시에는 이러한 임금 최우선 변제가 발생하지 않았던 거죠. 어, 그리고 이러한 당해세도 이 사람이 이제 한테 이런 걸 그 이후에 소유자가 변경이 돼서 상속세, 증여세로 당해세가 우선하고 또 이, 이 B를 상대로 이 사람이 사업해서 망가뜨려 가지고 최우선 발생권까지 이 사람한테 우선에 변제받겠다면 이 근저당권자가 어떻게 했어요? A는 사업도 안 하고 또 상속도 안 하고 증여도 안 하는 사람인데 그런 이 최우선 변제라든가 이 당해세를 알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그러한 것까지 인정하게 되면 이 근저당권자가 예측하지 못한 손실을 보게 되기 때문에 그러한 예측하지 못한 손실을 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근저당권자한테는 최우선 변제 인정하지 않고 당해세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당에서는 요게 일 등, 일 등으로 배당받고 요게 이 등, 요게 삼 등 이렇게 배당을 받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이거를 전 소유자의 근저당권이 현 소유자의 임금 최우선보다 우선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임금채권 상호 간에는 최우선 변제가 일순위 받고 일반 임금채권 간에는 동순위가 된다. 이러한 임금채권과 저당권부 채권 간은 어떻게 되는가? 임금채권은 저당권부 채권, 근저당 담보가 등기, 전세권, 그리고 확정일자 우선 변제권, 그리고 임차권 등기보다 항상 후순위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저당권부 채권보다 아, 원래 임금채권은 당해세보다도 우선하고 또 이 일반 세금, 일반 공권만 우선해서 변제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일반 채권에도 우선하고. 그러나 이 저당권 채권보다 항상 우선이기 때문에 저당권, 근저당보다 이 그 우선에 변제받는 당해세, 또 법정길이 빠른 세금, 그리고 공과금에 대해서는 우선하죠. 그러나 저당권부 채권이 없고 이 당해세, 그리고 일반 세금, 그리고 공과금, 그리고 일반 임금이 있다 하면 어떻게 하냐? 일반 임금이 먼저 배당을 받고 그 다음에 다음에 당해세, 그 다음에 일반 세금, 당해, 그 다음에 공과금, 그 다음에 일반 채권 순으로 배당을 받게 된다. 이 조세채권, 당해세 포함해서 조세채권과 공과금 채권은 임금채권, 최우선 변제를 제한 아, 예, 어, 임금채권 일반 임금 채권에 뒤지는 것이 원칙이나 최우선 변제금을 제어 뒤지는 게 원칙이나 그 법정기일이 저당권 채권, 저당권, 저당, 전세권, 담보가등기 확정일자, 임차권, 등기된 임차권보다 앞서는 경우, 경우나 같은 경우에는 조세채권과 공과금 채권이 우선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세와 공과금 상호 간에는 항상 조세채권이 우선하고 일반 채권에 대해서는 조세와 공과금이 항상 우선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의할 점은 임금, 어, 임금 자체에 대해서만 우선 변제권이 인정이 되는 거죠. 임금 등이 아, 제때 지급하지 못해서 이자 성격으로 붙어있는 지연손해금에 대해서까지 우선 변제권이 인정이 되는, 이 임금 채권을 받은 원금만 최우선 변제금이라든가 그 우선 변 일반 입금으로서 우선 변제권이 주어지는 거죠. 거기에 지연손해금에 대해서는 일반 채권에 불과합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유의할 점은 임금 자체에 대해서만 우선 변제권이 인정이 되지만 임금 등이 지연손해금에 대해서 우선 변제권이 없으므로 임금 채권자 등이 집행력 있는 정반에 의해서 배분 요구하는 경우 임금 원금만 우선해서 변제받고 지연손해금은 일반 채권자와 동순으로서 안분 배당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 이렇게 지금같이 보면 이제 임금 채권 상호 간의 우선순위와 다른 채권 간의 우선순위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일반 임금 채권은 근로, 이제 그 임금 채권은 두 가지가 있는데 최우선 변제가 있고 일반 임금이 있습니다. 이 최우선 변제는 특별한 채권을 먼저 배당을 받고 그 다음에 일반 임금 채권과 다른 채권과의 사이에서는 일반 임금 채권은 저당권 채권한테는 항상 후순위가 됩니다. 그렇지만 일반 임금 채권은 아, 근로기준법 삼십팔 조 일 항, 아, 근로자의 퇴직보장법 십이 조 일 항의 근거에 의해서 조세, 공과금, 그리고 일반 채권에 우선해서 변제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일반 채권에 대해서는 항상 우선하지만 조세, 공과금에 대해서는 예외조항이 있는데요. 저당권 채권이 일반 임금보다 항상 우선하기 때문에 저당권 채권보다 법정일이 빠르거나 같아서 이 저당권 채권 선순위인 아, 조세, 공과금에 대해서는 일반 임금이 후순위가 된다. 이렇게.